자, 우선은 강산이가 단독으로 입수한 내용에 의하면은 엔비디아가 현재로서 양자 컴퓨터 초등도체를 투입을 함으로써 신사업 발표를 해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초반에 떠오르고 있었던 새로운 슈퍼컴퓨터 기술력으로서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엔비디아 측에서 직접적으로 현 시점으로부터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실현을 시켜주겠다라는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내용에서도 마찬가지로 파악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양자 컴퓨터 이슈와 함께 촌도체에 대한 이슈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기본적으로 초능도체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이슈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아무리 보셔도 두배 이상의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었던 강력한 흐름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신성월드테크가 현재로서 퀀텀에너지 연구소에 대해서 지분을 5% 추가적으로 확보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이 시점에서 퀀텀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확보했다라는 거는 어디까지나 초능도체에 대한 이슈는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는. 데 지난번에 신성물테크는 이미 초전도체 관련된 특허를 출원 등록했어요, 여러분들. 자, 이 상황에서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확보했다는 거는 결국에는 초전도체는 양자 컴퓨터와 함께 동반 상승이 될 것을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로 인해서 신성물테크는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매도할 시기는 아니다라고 판단하면서 오히려 모아갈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코스피가 5,000원 라인대를 터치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아무 종목을 공략을 한다라기보다는 지금의 코스피에 알맞는 종목들을 공략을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손실을 본다라기보다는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다양한 종목들이 상승에 대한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더 이상 아무 종목이나 공략하지 마시고 특정 종목을 공략을 하시면서 이러한 상승세를 노려볼 수가 있게 저 강찬이가 1월 20일 종가 베팅을 통해서 3가지 종목을 선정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2시 7분에서 12분 사이에 3가지 종목을 선정해 드렸는데 이 시간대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을 선정해 드리고 있는 이유가 어디까지나 종가 배팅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종가에 이 종목들을 공략하시고 다음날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은 아무 종목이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코스피 상승에 대한 포지션 나와주고 있을 때 여기에 대한 주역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새로운 주도주가 될수 있는 흐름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첫 번째 종목 현대차 같은 경우는 테슬라와 현재로서 로봇 관련되어서 경쟁 구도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에 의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와주고요두 번째 HL 만도 같은 경우는 현대로서 로봇 산업에 대한 성장성이 뚜렷하게 나와주고 있으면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 확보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 원전 같은 경우가 정책에 대해서 신규 발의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에 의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타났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현대차 같은 경우는 현대로서 윗꼬리가 달린 모습이지만 19% 장대한봉 나왔고요. 18% 상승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자이 종목을 지난 20일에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 현대차를 공략하신 주주님들은 아무리 못해도 18%에서 19%에 대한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h l 만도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약간 빠진 모습이지만 최대 22% 상승 나왔고요. 16% 상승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16%에서 22%에 대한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기술 같은 경우도 현재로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진 모습이지만 25%까지 장대한복 나왔고요. 10% 상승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10%에서 25%에 대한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이 놓치셨다라고 하더라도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는 게 앞으로도 저 강산이가 이러한 종목들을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이런 종목들을 공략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잡아가는 방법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화면에 나와 있듯이 제 영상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구독을 했다라는 인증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함께 이러한 종목 선정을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진들한테 제가 한 가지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선물을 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어떤 종목들을 공략을 해드렸는지 잠깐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2024년도 11월 4일 이때 하나오션 27,000원 이하 때 공략을 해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전부 다 발송하기 어렵기 때문에 문자 받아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발송했었던 내역이 고스란히 남아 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오션 같은 경우 강산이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매수가 27,000원 라인대 공략을 도와드리고 선정 이유 같은 경우는 미국의 군함 대규모 발주 소식 그리고 트럼프가 동맹국을 이용할 것을 예고하고 있으면서 한국에 있는 조선 기업들은 큰 수혜를 입으면서 주도 섹터로 전환될 수 있는 흐름을 갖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발송일이 2024년도 11월 4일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한테 문자를 발송해드렸으면서 발신번호 상단에 나와있는 제 연락처랑 일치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문자가 423건 발생했는데 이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요청을 했기 때문에 저 강산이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서 하나오션을 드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번째 종목 이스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2024년도 12월 12일 이때 2만 1000원 라인 때 이하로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리면서 이러한 종목을 공략하는 이유도 상세히 적어놨습니다. 자매 가 2만 3천 원대 잡아들이면서 선정 이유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JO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자 이때 이슈페타시스가 굉장히 재밌었던 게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를 하면서 JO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2차전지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주주들의 반발이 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금감원에 인해서 유상증자 불발 사태가 발생이 되었어요. 자 이러한 흐름이 지속이 될 경우에는 결국 JO 회사의 인수 포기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갖췄고요. 주가 회복 전망이 보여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2만원 라인 때 바닥을 다지고 있을 때 잡게 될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20페타시스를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 12월 12일 오전 9시 8분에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이때 사용했던 연락처도 마찬가지로 상단에 나와있는 제 연락처랑 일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가 723번이나 발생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때 이 가격에 공략을 하신 주주님들은 지금까지 저 강찬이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세네빌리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2024년도 12월 27일에 여러분들한테 18,000원 라인 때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략을 해댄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이유가 전 세계적으로 원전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북미 유럽 진출 기대감에 의한 매수세가 유입될 이 전망으로 주도 섹터로 전환될 수 있는 흐름을 갖췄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18,000원 라인 때 공략을 도와드리고 오셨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12월 27일 장시작하고 이후로부터 문자 921건 발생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오션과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도산 네블리티 2024년도에 이렇게 세가지 종목을 공략을 해드렸었는데 하나오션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24년도 11월 달리면은 대략적으로 이 지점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한테 27,000원 라인대 잡아드린 모습으로써 저점을 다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공략을 해드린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점까지 지금 봤을 때 거의 10배 가까운 상승이나 나왔는데 지금까지 이 종목을 들고 있는 주주님들은 저 강산이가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상승 모멘텀은 이수 페타시스 역시 마찬가지로 24년도 12월 12일 이때가 바로 이 구간이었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해서 6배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두산의 블리스도 24년도 12월 27일 바로 이러한 부근이었는데 이때부터 지금까지 확인해 본 결과 거의 4배에서 5배 상승까지 충 분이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이런 상승에 대해서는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24년도에 하나오션과 이수페타시스, 도산네리티이세 가지 종목을 놓치셨다라고 하면은 전혀 아쉬워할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까 하는 종목도 이러한 상승 모멘텀을 충분히 갖출 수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있었던 3배 이상 폭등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 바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늘 이게기 말씀드렸던 제가 3배 이상의 폭등 랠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린데요. 사실상 장기간 동안 하락의 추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거래량 보면 알수 있듯이 세력들이 하락세가 돌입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그 결과 현재로서 다시 한번 이러한 반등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 에대해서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될 흐름이 어떤 것이냐면은 수급 현황이다라는 거예요. 현재 외인과 기관 들은 지금 이러한 지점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고 반등 구간이든 하락세든. 아랑곳하지 않고 쓸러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 이러한 구간이 매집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분석을 해본 결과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바로 트럼프가 진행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랑 굉장히 연관이 있는 아니 필수적인 요소로 꼽히고 있는 종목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마스가 프로젝트가 뭡니까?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 이 내용이 뭡니까? 위대한 조선업을 만들 계획이다. 뭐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미국 측에서는 한국에이 조선업에 대해서 거의 강요를 하다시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함정 개체 수를 늘리려고 하니까 너네가 도와달라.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결과로서 미국이 수십 조원 규모의 마스카 프로젝트에 투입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1,500달러가 투입이될 예정인데 한국돈으로 208조라는 어마무시한 돈이 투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로 인해 가지고 한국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는 HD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하나오션이세 가지 기업이 수혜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 기본적으로 이러한 대기업은 주가가 30%장대한봉한번 나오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오셨던 종목 같은 경우는 30 7%에 대한 장대한 봉을 여러 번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HD 한국조선해양이든 삼성중공업이든 하나오션이든 이 기업은 사실상 1조의 수주를 따왔다라고 하더라도 매출적인 부분에 큰 영향이 없는 기업이에요. 물론 아예 영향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하지만 전체적인 매출 비중에 대해서 1조라고 하면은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세 가지 기업이 1조의 수주를 땄다라고 하더라도 30%의 장대항봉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기업은 애초에 시가 총액이 1조도 안 되는 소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기업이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는다 208조의 100분의 1 /100 비중의 수주를 따왔다라고 하면은 시가총액의 두배나 되는 그런 수주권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마스가 프로젝트의 현재로서는 이 기업 같은 경우가 필수적인 요소로 꼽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당장의 다음 달이 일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면은 노다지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30%의 장대한봉이 연타 두세 번만 먹게 된다고 하더라도 주가 상승은 순식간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흐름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는 외인과 기관들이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었고 그동안 주가가 하락세가 돌입이 되더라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매수세가 들어와지고 있었다 라는 거예요. 자, 기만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선착순 1000명한테만 이 하나오션 그리고 이 스페타시스 두산의 블리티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해드리고 오셨던 것처럼 이 1000분한테만 이 종목명이 뭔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 강산의 찐 구독자님들 이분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안 보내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으로 1,000명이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